이번에 오월 FOMC, 유월 에프오엠씨를 끝나면 시장의 이목은 잭슨홀로 급격하게 쏠릴 겁니다.
네. 음.
지금하고 상황이 많이 다를 겁니다.
음.
성장률 둔화에 대한 우려가 높아질 거고, 연준은 운싱의 폭이 적어질 거고, 금융시장과 연준의 괴리는 여전히 확대될 거고, 그런 상황에서 잭슨홀이 열릴 텐데, 설사 연준이 정말 칠십 년대의 이 낙타 등과 같은 수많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때문에 금리를 낮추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것에 범하는 조치는 충분히 나올 가능성도 있다. 지금의 이런 상황들이 결국 연준의 스탠스를 긴축으로 가져갈겠느냐?
음.
네.
저는 그걸 반대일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아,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빈센트 만나러 한번 <laughs> 가보겠습니다.
뱅상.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업라이즈의 빈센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지난주에 반응이 엄청 좋았어요.
네.
네?
<laughs> 네.
이번 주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삼프로TV <laughs> 참 오랜만에 제가 연속으로 또 출연하는데요. 뭐 바로 시작하죠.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네.
네.
어, 일주일 사이에 많은 것이 바뀐 것 같지만 바뀐 게 없습니다.
음.
일단 지난주에 제가 화요일 날 나와서 했는데 어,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결국 인수가 됐죠.
네. jp모건.
네.
네.
어, 지방 지역은행들의 문제가 다시 한번 불거지더니 제일의 은행이 인수를 해버렸습니다.
음.
예.
하지만 여전히 근본적인 원인, 이 미실현 실익이라든지 손익이라든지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해결된 게 없다라는 게 지역연은 주가들, 그러니까 지방은행들의 주가들이 여전히 하락한 것이 그에 대한 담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렇죠.
두 번째는 엑스데이트. 어, 세수가 좀 거치면서 뒤에도 제가 자료를 좀 보여드리겠지만, 네, 뭐 jp모건 같은 데서 골드만삭스 같은 데서 한 칠월 말로 좀 지연됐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조금 delay 되고 있죠.
하지만 옐런 의장이 여전히 어, 기존의 유월 초에 엑스데이트를 고수하고 있고요.
엑스데이트라는 건 이제 부채 한도 협상이 안 됐을 경우에 부도나는 날.
예, 미국 정부가 이제 디폴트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여전히 저는 미국 경제는 침체 초입 국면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의 어, 원인들이 크게 바뀌지 않는 한 이러한 지역은행들의 어려움, 더 나아가서 어, 이 부채 한도 리스크는 결국은 해결될 겁니다.
네. 음.
하지만 지난주에 제가 드렸던 메시지는 그 과정에서 성장률 둔화 우려가 있다.
음.
그래서 하반기에 공교롭게 이번 주에 오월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어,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오월 에프오엠씨는 라스트 댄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고요.
라스트 댄스.
네, 금, 마지막 금리 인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춤이에요? 무도의 끝.
<laughs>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하반기에는 연준의 동결과 금융시장의 인하가 팽배히 맞설 텐데,
음.
음.
그럴 때 성장률 하락의 트리거가 비자발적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여전히 높일 것이다 라는 view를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
네.
화면에 보시면 네, 역시 두 가지입니다. 빨간색이 좀 보이실 건데요. 지난주를 거치면서 업데이트해 온 겁니다.
음.
네, 빨간색이 일주일 사이에 벌어졌던 것들을 제가 좀 정리해 왔습니다.
아직
미국 경기에 침체 오는가에 대해서 기존에는 이 두 가지 근거를 드렸습니다.
예.
금리 인상이 꽤 가팔랐다라는 거.
음.
예.
이거 하나 보여드렸죠. 삼십칠 비피나 올랐다는 것은 거의 한 사십 년의 최고치입니다. 속도가 이렇게 빠른 것에 장사가 없고요. 두 번째는 이 선행지표들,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 오이시디에서 발표되는 것, 또한 장단기 금리 역전 이런 것들이 경기 sentiment, 그다음에 어, 비용 압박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미국 경제의 성장 동인을 갉아먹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공교롭게 지난주에 미국 경기 둔화 신호들이 가시화됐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국 지디피죠. 일 분기 지디피 속보치가 나왔는데 일 점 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좋냐라고 하면 좋지 않습니다. 시장의 기대치보에 한 절반 정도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음흠.
그렇죠.
근데 더 문제는요. 소비가 좋았는데 제가 바로 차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해왔는데요. 화면에 보신 게 성장 기여도입니다.
음.
파란색은 지난해 사 분기이고요. 꽤 좋았었다라는 사 분기. 그다음에 빨간색, 주황색은 올해 일 분기, 지난주에 나왔던 것입니다. 보면 일 점 일 퍼센트 성장했는데 재고가 크게 줄었어요.
예.
그리고 소비가 크게 늘었습니다.
네.
따라서 미국 경제는 소비 경제다 보니까 소비 이렇게 느니까 괜찮다.
음.
재고가 줄었다는 것은 앞으로 재고가 다시 한번 축적될 테니 우리가 restocking하기 하는데 그러면 지디피 성장률도 좋아질 거다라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예. 예. 예.
하지만 저는 더 오히려 불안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소비가 좋았는데 이 소비가 뭐 때문에 좋았냐라고 하면 재화가, 그러니까 물건이 많이 팔렸다는 것이죠.
네.
그런데 계속해서 팔릴 수 있겠느냐에 대한 의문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재고가 이렇게 줄었으면 재고가 이렇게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는데 과연 지금 미국의 제조업 경기가 재고에 restocking 할 만한 상황인가?
네. 음.
또한 글로벌 경기 시계가 흐름이 그럴 상황인가에 대한 우려 섞인 부분이 있고요.
네.
그리고 저는 제가 주목하는 미국의 지디피 그 component 중에서 구성 요소 중에서 주목하는 것은 사실 수입입니다.
네.
보통 다른 국가들이 수입이 줄면 지디피의 플러스 요인이라서 좋죠.
그렇죠. 순수출 이 지디피에 영향을 주는 거니까.
맞습니다. 근데 미국은 안 좋습니다.
예.
미국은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수입이 준다는 것은 그만큼 소비 여력이 남의 물건을 살 수 없을 정도로 네, 나빠졌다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둔화의 시그널입니다.
예. 그렇겠죠. 소비가 압도적인 나라니까요.
맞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차트를 보시면 첫 번째, 자, 일 분기 지디피가 소비가 좋았는데 그럼 소비 여력은 어떠냐? 이게 보통 물가를 감안한 실질 소득과 실질 소비입니다.
빨간색이 실질 가처분 소득이고요.
음.
소득에서 세금을 뺀 것이죠. 코로나 이전 추세에 급등했다가 정부가 돈을 받아서 자연적으로 하락하더니 조금은 반등하고 있습니다. 고용시장이 좋다 보니까.
네.
그래도 이전 추세에는 여전히 괴리가 있고요. 또 최근에는 횡보하고 있습니다.
근데 소비는 안 줄었군요.
맞습니다. 이런 뭐냐면 이렇게 지금 현상은 좋죠.
어허.
그런데 소비 여력이 점점 없는 것이죠.
음, 점점 줄어든다.
예.
네, 쓸 수 있는 돈이 맞습니다.
저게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소비 여력이 일 분기가 피크일 수 있다는 우려가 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재고 축적, restocking에 대한 기대가 매우 많을 겁니다. 실적 시즌이 끝난 다음에 기업들의 아이알들을 쭉 종합해보면 알겠지만 매크로 쪽으로 볼까요? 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간밤에 뭐 반등했지만 여전히 수축 국면입니다. 가로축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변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림이 왜 이렇게 복잡합니까, 이건?
아, 이건 좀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복잡합니다. 사분면 시계고요.
예.
미국의 제조업 경기가 현재 어떤 국면에 있냐. 가로는 비용, 물가이고요. 세로축은 제조업 경기 업황입니다.
예.
그래서 확장과 수축 국면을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구축되고 있는데 현재는, 네, 현재는 이 국면입니다.
음, 지금 어느 국면이냐? 음.
수축하면서 디플레이션 압력이 높아지고 수 있는 초입입니다.
저 디플레이션 압력이 높다라는 거 소비가 위축될 것이고 저 상태가 되면 금리 인상은 멈추고 오히려 피봇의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그 국면으로 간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기다가 제조업이다 보니까 이런 판국에 restocking 할 수 있겠느냐, 재고 축적할 수 있겠느냐에 대한 우려가 있는 것이죠.
음. 네.
자, 그렇다면 이 앞에 보시죠. 자, 일 분기 지디피가 일 점 일 퍼센트 나왔습니다. 지금 뭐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분기에 마이너스 될 거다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음.
하지만 계절성이라는 게 있는 것이죠. 이 분기에 저는 소폭 영 퍼센트대 성장, 그다음에 하반기에 마이너스 성장을 여전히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월 FOMC가 끝나고 유월 FOMC 점도표를 확인한 다음에 하반기에 이런 성장률 둔화에 연준이 버티지 못할 것이다 라는 view를 여전히 고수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게 일주일 사이에 나왔던, 어, 경제지표이고요. 자, 두 번째 저희가 다뤄야 될 토픽 중에 하나가 자, 경기 침체에 오는 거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지금 당장은 왜 괜찮은가에 대해서 네 가지 제가 근거를 들었었습니다.
예. 음.
첫 번째는 금리 민감도가 많이 떨어졌다라는 거. 어, 빚이 많은데요. 변동이 아니고 고정입니다. 대부분 시차가 필요하다는 거.
음. 네.
가계 deleveraging이 끝났습니다. 미국의 deleveraging이 끝나면 사실은 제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였거든요. 그런데 이 이 보 전진이 좀 더 일 보 후퇴가 더 오래 걸릴 것 같다.
네.
결국 시차의 문제다라는 거. 두 번째는 이번에도 jp모건이 보여줬죠. 유동성. 결국 이 모든 상황들은 연준을 비롯해서 예전에 연준의 영향력 있을, 영향력만큼 있었던 jp모건 등등 유동성을 상당히 살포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데이터를 하나 보여드릴까요? 그 유동성이 지금 어떻게 됐냐? 이렇게 됐습니다.
음.
자, 많이 증가했으니까 많이 내려간 건 어쩔 수 없겠죠. 전년 동월 대비 증가율이니까요.
전년 동월 대비.
맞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마이너스 증가율입니다. 실제 줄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돈이 줄고 있다는 거죠. 근데 급속도로 주는군요.
맞습니다. 물론 크게 올랐기 때문에 급속도로 주는데요. 자, 이천오 년부터 현재까지 증가율 자체가 마이너스가 된 적이 없습니다.
음.
음.
자, 제가 지난번에 어떤 말씀을 계속 드렸냐면 계속해서 지역 연준의 문제가 불거질 겁니다.
음.
이번에 퍼스트 리퍼블릭이 자산 규모로 십사 위입니다.
그러니까요. 십육 위 망했고 십사 위 망했고.
네, 십오 위가 아마 뉴욕에 있는 jp모건 체이스가 십오 위가 일 겁니다.
예.
그리고 뭐, 네, 뉴욕에 있는 지역은행이 한 십오 위 정도 되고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십 위 안으로 들어가지 않을 거라는 게 대부분 컨센서스고 그럴 일이 없다라는 게 이번 에프오엠씨에도 나올 겁니다.
음. 음.
음.
하지만 그 누가 그걸 담보할 수 있겠느냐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있고요.
음. 네.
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 은행의 예금이 빠르게 줄고 있다라는 거.
예. 예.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시그널은 지역은행의 예금 금리가 높아지는 그 시점, 그 시점이 상당히 어려워질 수 있는데 그게 데이터로도 확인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음.
자, 유동성을 계속해서 늘려주려면 연준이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우리는 에프오엠씨에서 주목해야 되는데요.
음.
연준은 아시는 것처럼 운신의 폭이 적죠. 지금 근원 피씨이가 헤드라인 피씨이를 넘어섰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될 개연성이 높고요. 그렇다면 연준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상황에서 결국 비자발적으로 액션을 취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립니다.
음.
네.
세 번째입니다. 어, 앞에서 쭉 말씀드렸던 뭐 상업용 부동산은 여전히 저는 위험 있다, 문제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방금 뭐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 얘기도 좀 들으셨는데 이전에 어, 그래서 오른쪽 차트에 보시면 이게 상업용 부동산의 공실률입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갖고 왔던 건데요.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이게 근데 지금이 피크일 것이냐, 그 누가 담보할 수 있겠는가. 저는 여전히 공실률이 올라갈 개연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공실률이 이렇게 높은데 지역 어, 은행들의 exposure, 그 노출도가 커서 상당히 어려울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상업용 부동산 문제가 아직은 불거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반기에 이런 뇌관을 갖고 있는 미국 경제에서 과연 연준이 할 수 있는 것은 과거와 비슷한 행보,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음.
네.
있습니다.
음.
자, 오른쪽 차트입니다. 음, 일주일 사이에 조금 늘었더라고요. 네, 한 천이백억 달러 정도 유입이 된 것 같습니다. 티지에이가 계좌에 좀 돈이 들어온 것이죠.
네.
그래서 그래도 여전히 이천억 달러가 안 됩니다. 한 한 달 정도 지연됐다 하더라도 말 그대로 봉합이고 지연입니다. 자, 한 달 한 달 지연될수록 미국 디폴트 이슈는 사실 역사가 말해주는 것처럼 없겠죠. 하지만 그 사이에 나타나는 우리가 이천십일 년도의 교훈, 성장률 둔화, 즉 성장률 하락의 촉매제일 수 있다는 게 저는 매크로 입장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시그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지난주에 보여줬던 표인데 약간 업데이트 해왔습니다. 지난주 지디피는 이천십일 년도에는 잘 나가다가 역성장했다라는 것이 포인트였고요.
음.
이번에는 일 점 일 퍼센트를 나왔는데 이게 이 분기, 삼 분기, 자, 저는 삼 분기쯤에는 여지없이 역성장 가능성이 원래도 있었는데 어, 이 부분이 계속해서 치킨 게임 양상으로 지속되면서 불거지면서 다시 한번 역성장 폭이 확대될 수 있는 우려감이
음.
예.
여전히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천십일 년도 칠월 달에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칠월 한 달간 삼 점 오삼 퍼센트, 이후 육 개월 동안 더 빠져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까지 하락했던 에스앤피 오백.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아직은 좀 불안, 불안합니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이제 오월 FOMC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뭐 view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여전히.
네.
하지만 제가 경기 침체로 오는 근거들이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결국 유동성으로 막은 것밖에 없습니다.
음.
결국 봉합이다라는 거, 계속 불거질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월 에프오엠씨는 저는 오월 아니면 유월이 결국 마지막 시그널일 것 같은데 무게를 두자면 오월입니다.
네. 음.
어, 근원 물가가 좀 올랐기 때문에 확실히 뭐 성명서에 금리를 인하겠다, 아니면 더 이상 뭘 하겠다라고 공격적인 행보가 나올 개연성은 좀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 큐 앤 에이에서 그런 비슷한 얘기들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자, 에프오엠씨가 끝나면 어떻게 될까가 좀 더 중요해 보입니다.
음.
저는 에프오엠씨가 끝나면 지금의 달러의 약한 기조, 그러니까 더 이상 강하지 않은 것이죠.
음.
이런 부분들이 꽤 상반기 내내 지속될 개연성이 높아 보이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러가 약하면 원화도 상대적으로 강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달러도 약하고 원화도 약한 상황.
네.
이 상황이 아마 유월 FOMC, 유월 말까지는 지속될 개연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음.
음.
드립니다. 그래서 오월 FOMC 끝나고 외환시장에서 모든 것이 답이 있기 때문에 결국 약달러와 약원화라는 이례적인 현상들이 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네.
네.
말씀을 드리면서 이 차트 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트는 제가 삼 프로가 워낙 또 영향력이 있는 코너니까, 프로니까 언제 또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오월 FOMC, 유월 에프오엠씨를 끝나면 시장의 이목은 잭슨홀로 급격하게 쏠릴 겁니다.
네. 음.
음, 칠월인가요?
한 두 달, 팔월입니다.
팔월. 예.
예, 한 두 달 얘기입니다.
네.
음.
자, 잭슨홀에서 어떤 일이 얘기가 나올까? 이, 삼 년 전에 잭슨홀에서 유행했던 게 에이아이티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지금 맞습니다.
Average inflation target. 예.
맞습니다. 과거에 저금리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이 높지 않으니 급격하게 높아진다면 평균적으로 셈에서,
예. 예.
음.
그러니까 목표 타겟을 좀 올려보겠다는 셈입니다. 인플레이션을 일부 용인하겠다는 계산입니다.
네네.
음.
네, 실기죠. 자, 결자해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번에 상당히 이 부분이 다뤄질 조짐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퍼센트가 의미가 있냐?
맞습니다. 그 부분이 연준의 신뢰성입니다.
음.
따라서 모든 국가들은 이 퍼센트의 어, 의미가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음.
음.
연준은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 퍼센트라는 게.
음.
실제 연준 내부에서 문헌들을 쭉 보면요. 이 차트가 좀 재밌는 차트인데요. 한번 보여주시죠.
비정형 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매크로 데이터와 이런 실적 데이터들이 뜨문뜨문 발표되다 보니까 이런 포탈이나 아니면 플랫폼에서 이런 검색을 갖고 비정형이지만 정형화되지 않았지만 실생활을 알려주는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음.
구글에서 특히 Search Index라 그래서 어, 미국의 소비자들, 경제 주체들의 기대 인플레이션을 어, 모니터링한 겁니다.
음.
자, 이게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수준이 도달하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겠는가, 즉 임계치가 어디 것인가를 다뤄본 논문입니다.
음. 네.
매우 재밌는 논문인데요. 보시면 미국은 삼 점 오 퍼센트가 threshold입니다. 임계치입니다.
네.
이 퍼센트가 아닙니다. 이제 미국의 소비자들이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체감, 학습 효과, 그리고 지금
음.
음.
작금의 상황들을 놓고 봤을 때 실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넘어야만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자, 이것을 갖고 팔월 잭슨홀을 바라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글쎄요, 목표 타겟 인플레이션? 만약에 하반기에 지금하고 상황이 많이 다를 겁니다.
음.
성장률 둔화에 대한 우려가 높아질 거고, 연준은 운싱의 폭이 적어질 거고, 금융시장과 연준의 괴리는 여전히 확대될 거고, 그런 상황에서 잭슨홀이 열릴 텐데 그 잭슨홀에서 이 에이아이티의 후속 next 에이아이티로 이 목표 타겟 인플레이션에 대한 논의가 상당히 활발해질 수 있다는 거.
음. 네.
설사 연준이 정말 칠십 년대의 이 낙타 등과 같은 수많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때문에 금리를 낮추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것에 범하는 조치는 충분히 나올 개연성도 있다.
음. 예. 음.
어, 지금의 이런 상황들이 결국 연준의 스탠스를 긴축으로 가져갈겠느냐?
음.
네.
저는 그걸 반대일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공교롭게 오늘 삼프로 아침에 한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나왔는데요. 십사 개월 날에 전년 동월 대비 삼 퍼센트로 헤드라인이 좀 내려왔습니다.
삼 퍼센트?
삼 점 사 퍼센트인가?
삼 점 사 퍼센트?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삼 퍼센트대로 내려왔습니다.
어.
십사 개월 내.
내려왔네요.
자, 그런데 이 논문에서 한국도 다뤘습니다. 한국도 여전히 구글 Search Index를 통해 보면 한국의 threshold의 인플레이션은 삼 퍼센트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음.
자, 이거는 여담으로 제가 한국도 좀 보여드리는 것이고요.
네.
어쨌든 미국이 이 퍼센트가 아닌 최근에 연구 어, 논문 결과를 보면 삼 점 오 퍼센트가 이 threshold다라는
음.
네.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오월, 유월 또 잭슨홀까지 지난 삼, 사 개월 동안의 연준의 스탠스를 좀 바라보면 조금은 연준의 행보에 대해서 우리가 달리 생각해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음. 그, 그 말씀은 어, 한 하반기 확 넘어가면서부터는 금리 인하 혹은 금리 인하에 준하는 뭔가 양적 완화라든지 하여튼 연준의 굉장히 그 비둘기적인 태도로 바뀔 가능성이 좀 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저는 오월 에프오엠씨부터 연준의 금리 인상은 이미 종료됐다, 종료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음.
마지막 춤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자, 유월 달부터는 실제 동결이 지속된다 하더라도 금융시장이 인하, 인하에 대한 베팅을 그리고 연준의 stop and pause에 대한 주장, 이 괴리가 높아질 건데 그런 가운데 팔월 잭슨홀이 열릴 거고 그러면 연준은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비자발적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면 주식시장은 어떻게 됩니까?
자, 뭐 결론인데 바로 좀 질문해 주셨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 차트입니다. 음, 에스앤피 오백의 최근의 컨센서스입니다. 주당 순이익하고 매출인데요. 어, 현재 금융시장에서 바라보는 에스앤피 오백의 실적 가이던스는 하반기에 상승합니다.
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상저하고 패턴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어, 성장률 둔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높다라고 한다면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실적에 대한 컨센서스가 하향 조정하는데 주가는 좋을 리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예.
두 번째입니다. 자, 천구백칠십 년대 냉전시대와 신냉전시대, 지난주에는 요거 하나만 있었는데 제가 하나 더 그려왔습니다. 왼쪽 차트는 이제 낙타등이라고 하는 어, 숨은 그림 찾기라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소비자 물가랑 이천이십 년대 소비자 물가랑 본다면 이제는 내려가는 것에 시선이 쏠리는 것보다 언제 올라갈까에 시선이 쏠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올라갈 개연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 거기에 대한 근거로 중국의 reopening 효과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 중국의 reopening 효과가 뭐 주말 사이에 중국의 사월 달에 제조업 지수가 다시 한번 수축 국면으로 들면서 어, 생각보다 뜨겁지 않은가에 대한 어, 의구심도 있지만 여전히 시차를 갖고, 올해 아이엠에프, 오이시디, 월드뱅크가 한, 글로벌 성장률을 높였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중국의 빠른 reopening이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결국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 수출도 저는 배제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자, 그러면 그때 연방기금 금리를 한번 보시죠. 오른쪽 차트인데요. 어, 현재 이천이십 년대 연방기금 금리의 이 상승 탄력이 천구백칠십 년보다 훨씬 큽니다. 왜냐하면 제로에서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왔기 때문에 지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후반까지 온 거에 비해서 성장률 측면에서 훨씬 더 크죠. 그래서 이 다음 숨은 그림 찾기를 보면 저는 똑같진 않더라도 비슷한 행보,
비슷하게 간다.
네.
네, 더 이상 오를 개연성보다는 어, 동결 아니면 버티다 못해 잠깐 내렸다가 인플레이션 압력 때문에 다시 한번 오르는 이런 up and down이 좀 지속될 거다라고 봅니다.
음.
자, 그러면 정프로님께서 저한테 말씀드렸던 주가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본다면 실적 가이던스의 하향 조정, 주가의 마이너스 요인입니다.
음. 네. 네.
자, 금리 하락, 과거와 똑같이 한번 하락하면 제로금리까지 내려가겠네? 괜찮다라고 단기적인 시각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여전히 금리가 인하와 인상이 반복되는 패턴 속에서는 주가의 긍정적도 부정적도 아닐 것 같습니다.
음.
결국 실적 가이던스 하향이 전반적으로 총체적으로 주가에는 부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금리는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거고 실적이 주가에 악영향을 미친다.
음.
결국 그렇죠. 네.
네.
금리의 인하와 인상이 반복되기 때문에 지금의 어, 퍼스트 리퍼블릭의 jp모건 인수처럼 되게 시계가 짧게 주가의 반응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니면 혹시 이런 시기에 좋은 주식들이 좀 있나요?
좋은 주식이요.
네, 이런 시기에 좀 힘받는 주식 혹은 뭐 특히 약한 주식 뭐 이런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주식을 보는 관점에 따라 좀 다를 건데요.
네.
저는 주식은, 주식은 꿈을 먹고 사는 주식, 어, 산업이죠.
네.
결국 성장성입니다. 자, 안 좋아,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성장하는 것이 무엇이 있겠느냐를 놓고 보면 요거 하나 좀 보여드릴까요?
음.
이것도 비슷한 질문이긴 한데. 자, 왼쪽 차트인데요. 뭐 데이터를 보고 말씀드리죠. 뭐 저는 뭐 주장은 있지만 그래도 근거가 좀 빈약하니까 아직까지 미래를 조망하는 데 있어서 현재 왼쪽은 일 분기 시-, 어, 컨센서스입니다. 실적입니다. 발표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조금은 이제 이 분기 때는 바뀔 텐데 현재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과 순이익이 동시에 올랐던 금융, 산업재, 임의소비재 생각보다 좋다.
네.
그 외에 소재, 아이티, 통신, 헬스케어 같은 거는 컨센서스가 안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컨센서스가 안 좋다라는 이유가 있었겠죠. 비용도 크고 그래서 성장성도 결여되고.
음.
자, 이런 컨센서스는 하반기에도 지속될 개연성이 높아 보이고요. 어, 금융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이 이후의 모습이 뭘까요? 지역은행들을 대형은행이 다 인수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 스텝은 규제 강화일 것입니다.
음.
제가 요번에 아마 파월 의장한테 질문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딱 하나 던지겠습니다.
음. 네.
지금의 이 사건에서, 이 사태에서 파월이 전혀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음.
트럼프 때 규제 완화에 보조를 맞췄던 건 파월이기 때문에 과연 이거를 어떤 식으로 결자 해제할 것이냐.
음. 네네.
대형은행한테 모든 걸 몰아주고 규제를 강화시킨다면 그것은 진입장벽일 것 같습니다. 자, 금융주의 또 다른 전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음. 아, 기회가 또 열릴 수도 있겠군요. 금융 쪽에. 자, 오늘 우리 빈센트님과 함께 네, 또 하반기 혹은 조금 중장기적인 view를 한번 좀 살펴봤고요.
네. 음.
아, 빈센트님 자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어디가 대세기업이라고?
다음 소식입니다. 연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어서 화제가 되고 있는.
오십이 주 신고가에 숨겨진 또 다른 진실.
캔슬림 진행시켜.
캔슬림 투자 기법을 통한 살벌한 검증. 대한민국을 들썩일 놀라운 주식 강의가 찾아온다. 기업탐정 체슬리 오십이 주 신고가 캔슬림 분석. 영상 하단의 링크 혹은 삼프로TV 앱을 확인하세요.